그럼 1250으로 낮춰볼까? 어때?
350이면,
50 갈 거면 저도 가도 돼요?
50이면 할만할 것 같아.
50이면 되지. 50이면 바로 들어오지.
50 갈 때 얘기해주세요.
지금 가요.
아, 지금 가요? 초대해주세요.
들어오세요.
1250 한 다음에 할만하면 바로
80으로 올라가면 조용히 궤도로 나가야지.
궤도로 나가는 건 impostor였을 때만 나갈 수 있습니다.
<laughs>
이러고 내 하얘졌다 검해졌다 거리네. 다른 타이탄이니 이거?
맞아.
어쩐지.
아니야. <laughs> 다른 거라고. 무슨 타이탄 1호, 2호 마냥 이렇게 해놓고.
<laughs> 아, 부캐 만들라고? 그럼 타이탄으로 만들어야겠다. 타이탄, 타이탄, 타이탄.
난 타이탄 레인저 화이트. <laughs> 난 타이탄 레인저 블랙.
타이탄 레인저 핑크, 에꾸논.
바로 부활이다.
징징징징징. <laughs> 지금.
야, 보스도 쏜다며. 야,
보스도 썰지.
아!
그냥 썰지. 근데 보스가 아니라서 못 썰어. <laughs> 쟤는 보스가 아니잖아.
<laughs>
벌목 당하는 거 존나 마음 아프네. 분명 색깔 맞추기인데 갈림 그냥? 색깔 맞춰서 치라고요. 한타는 색깔 모르는데. <laughs>
죽으면 무색이지.
리얼.
<laughs>
Oh yeah, 보스 갈러 가자.
한타 들고 뛰는 거 봐, 씨.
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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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턴.
<laughs>
보십니까? 요. <laughs>
일어나서 휘둘러!
없어짐.
이거 뭐 광장 라멘타도 아니고.
이것도 <laughs> 분명 전기인데. 보스처럼 등장. 퇴장.
있었는데요.
너도 에라미스로 만들어주마.
에라미스 캐리 어디 있는지 알려주지.
에라미스 전투로 보내줘.
<laughs> 역사적으로 존나 아픈 칼이었다. 오늘자 꿀팁. 칼에 찔리면 사람은 죽는다.
<laughs> 꿀팁이 아니라 아! 아!
이거 살리면 왠지 한번 더 떨어질 것 같아서 살려야겠다. 근데 안 떨어졌어.
아니지롱.
마음이 아프네.
어!
<laughs> 구름 강타 주세요.
어림도 없지 강화고. 어, 떴다!
아,
나 너무 억울해. 나 막 눈물 나.
나도
구름강타 끼고 싶은데 그러면 한탄 빼야 돼.
한탄 마렵다.
한심한 타이탄이란 뜻.
타이탄이 한 명 있다는 뜻이란다.
한때 타이탄이었단 뜻.
한많은 타이탄.
한숨 쉬는 타이탄.
한결같은 타이탄.
별 다 줄. 별의 컵이 다 줄임. 선생님, 이건 칼입니다. <laughs>
사람은 말이야, 칼에 맞으면 아파.
돌아가셨습니다. 사시미에 찔려도 죽는데 이건 사시미보다 크니까 더 빨리 죽겠네. <laughs>
칼이 더 센 이유, 총알보다 크기 때문. 내가 그대들의 방패라네. 와이번 레이저 대신 맞고 사망.
대신 맞고 죽은 거면 라인하르트가 아니라 엎드려 아니야? 개꿀잼 드립을 들으면 백덤블링 할 수 있다.
최바람 역할, 제일 앞에서 쳐맞고 일찍 피하기.
<laughs> 쟤부터 잡아의 쟤를 맡고 있습니다.
<laughs>
<laughs> 이럴 수가. 검탄약을 다 쓰다니.
필살기를 쓰면 중화기 탄약이 나와요.
팩트다. 남겨, <laughs> 아이 개자식아. <laughs> 말해놓고 니가 그거 버려. 그냥 알아만 두라고 키우키고 놀았는데.
이거 불타는 거니까 에라메스 위에서 이렇게 키고 있으면 녹지 않을까?
그 짱구도 말 핸더랜드 이렇게 세 명이서 두꺼봐 두꺼봐 하면서 세 명이서 녹이면 되지 않을까? 작전 타임! 인정한다. <laughs> 안 줘. 지금 우리 강화 프리즘 파밍하러 가는 거 맞죠?
구, 그럼 당연하지.
그럼 그럼.
구름 강타로는 신화 속의 존재가 있대. 가끔씩 사람들한테 내려와서 엿먹이고 <laughs> 다시 올라간다. 구름 강타 없는 놈들 참고해라. 참고하라고.
<laughs>
한 입만,
아, 오, 오.
<laughs> 제발. 한 입만 하자마자 존맛 하면서 죽여버리는 거 에반데.
너무 맛있고.
이 자식 각오해라. 아, 안 돼. 우오!
최후의 수호자.
Enemy Chaser. 빵.
아. <laughs>
항복, 항복.
<laughs>
이 새끼 잠깐만. 아, 안 돼. 용사를 조치하지 말아주세요.
안 때렸는데?
제가 잡았거든요. <laughs>
뭐야? <laughs> 이걸 어떻게 같이 쓰는 거야?
모션 캡처하는 사람 진짜 영하 40도도 가둬놓은 것 같은데.
<laughs>
리얼 좀. 저 와이번을 쳐 떨궈버려. 뭐야, 땅바닥이 박혔는데 방금.
아, 뭐야?
안 돼.
아, 안 떴군.
안 해. 됐어. 난 안.
바람아, 그러지 말고 내가 비틱질 해줄게. 자, 이건 구름 <laughs> 정미 결정타를 수행하면 대상 위치에 번개가 생성되는데 넌 없어. <laughs> 너 최바람씨 이거 좋은 무기인가요? <laughs> 눈웃음. 무지개 올렸다 이거죠? 해커였나? 그렇다는 걸로
설마?
씨발. <laughs> 잠깐만. 그렇게 인심이 좁으니까 구름 같다고.
할 말이 없다. 그렇게 말하니까.
나 이거 어떻게 살아?
<laughs> 어,
이번엔 88.
와, 어디까지 날아가? <laughs> 돌아가십시오. 나도 돌아가고 싶어.
저러다가 진기는 탑까지 날아가겠는데? 탑에 날아서 오는 거야. 수호자 유로파에 있다고 하지 않았나? <laughs> 제목 검거. 우리 중에 구름강타가 없는 사람이 있다. 정답은 최바람입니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안 돼.
아, 같이 돌았는데 구름공타 혼자만 안 나왔나 보지?
맞아요.
이번엔 나오겠지.
어, 바람님 저랑 가면 되겠네요, 이따가.
<laughs>
어, 나왔다.
그럼 아직 근데 문제는 아직 끊어지지 않았어요, 근데.
오.
오케이. 컨텐츠 끝.
나왔어?
수고.
나왔어, 나왔어.
오케이, 수고.